사연 주신 분 지금 힘든 거 제가 절절하다는 거 느껴진다 그랬잖아요. 진짜 느껴져요. 그 절절함에 제가 진심으로 드리고 싶은 솔루션 어쩌면 좋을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치유심리학자 김영아입니다. 예, 지난주 뵙고 오늘은 좀 다른가요? 제가 열심히 미모 장착하고 나타났는데 여러분도 좀 다른 마음으로 저를 좀 바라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솔루션 제가 드릴 수 있는데 <laughs> 오늘 또 어떤 사연이 도착했을까 되게 궁금하거든요. 예, 작가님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준비하고. <laughs>
바로 그러면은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 오늘 두 번째 사연 도착한 거 읽어보도록 할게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3살이고 5살, 3살 딸아이를 둔 아기 엄마예요. 또래 친구들보다 일찍 결혼을 하고 육아에 전념하다 보니 친구들과도 점점 멀어졌어요. 하루 종일 아이와 시간을 보내고 잠들기 전에 SNS에 들어가면 골프, 여행, 호캉스, 데이트, 파인 다이닝, 각자 멋진 싱글 라이프를 즐기는 친구들의 모습에 울적해지곤 합니다. 엄마로서의 삶도 충분히 행복하다고 생각하지만 점점 나를 잃어간다는 생각도 들어요. 자꾸만 남과 나를 비교하며 저를 깎아내리는 이 마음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이고, 사연 절절히 느껴지는 마음이 저한테 전달돼요. 아유, 힘드시겠어요. 저 맨 위에 1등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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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름이 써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1등이잖아요. 그런데 1등 누구 누구 누구로 만족하지 못하는 친구를 만난 적이 있어요. 남들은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친구는 이번에 1등을 했지만 점수가 전달보다 떨어졌다는 <laughs> 거예요.
이거 뭐로 설명해요? 그게 바로 본인이 본인 이전의 점수보다 떨어진 나를 용납하지 못하는 이 대자적 열등감이 있는 거죠. 예, 이 친구하고 상담하면서 참 힘들었어요. 저도요, 이렇게 뭔가 해야 되는 그 단체의 뭐 수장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SNS를 교수님 해야 돼요 이래서 꾸준히 해요. 근데 어떨 때는 막 <laughs> 이게 제가 원해서 할 때보다 강박적으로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최근 들어서는 왠지 좋아요 수에 막 가슴이 떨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떨 때는 좋아요 수가 막 좀 적은 것 같으면 그 누가 알려주더라고요. 기능에 좋아요 수 숨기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힘든 거 알겠는데 그 힘듦의 가장 밑에 근간에 뭐가 있을까? 뭐가 있다고 생각해요, 작가님은?
남과 나를 비교하는 마음?
그래요, 바로 그거. 남과 비교하기 시작하면요, 거기서부터 올라오는 감정이 열등감이라고 아들러는 말해요. 열등감에는 또 두 가지가 있어요. 남과 비교하는 대타적 열등감, 그리고 본인이 본인하고, 아, 나는 옛날에 이랬는데 왜 지금은 이럴까? 나 옛날에 뭐 몸매도 좋았고 뭐 근데 애 둘 낳고 왜 이 모양일까? 막 이러는, 이게 대자적 열등감이에요. 차라리 남과 비교하는 건, 예, 비교 대상이 남이니까. 여러분, 남과 비교하는 여기에서의 대타적 열등감도 이거 만만치 않은데, 이 대타적 열등감과 대자적 열등감 이 두 개가 다 모이면 결국은 내 삶의 주인이 나가 아닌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근데 제가 보기에 지금 사연 보내신 분은 대자적 열등감도 열등감이고 또 대타적 열등감, 그래서 두 가지가 같이 꽁꽁 아주 그냥, 예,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빨리 나오셔야죠, 여기서. 그죠? 진심으로 드리고 싶은 솔루션, 내가 지금 아이를 키워야 되는 이 상황 바꿀 수 없잖아요. 내가 지금 엄마로서 당장 뭘 해야 되는 그런 게 없는 이상 내가 바꿀 수 없는 현실과 상황을 때문에 내가 나를 뽑고 그 뽑는 마음으로 아이에게 아픔을 주고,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 바꿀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떤 태도? 그래, 지금 나는 이것을 귀하게, 거기다 의미를 부여하라는 거예요. 내가 아이를 양육하는 이 과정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면 태도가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진다는 거. 저는 아주 그냥 대번에 이런 분에게 좀 리프레시도 좀 하고, 그래서 이날만큼은 아주 단호하게 나 여기서 나갈 거야 라고 마음을 먹고요. 남편께 부탁하세요. 오늘만 아이 좀 봐달라고. 그리고 나가셔서요. 누구와 같이 가지 마세요. 요새 혼자 영화 보는 거 괜찮죠? 네, 혼자 영화 보시는데요. 요즘 이렇게 나온 영화 중에 저도 그 영화 보고 진짜 약간 유치할지 모르겠다 생각했는데 하나도 안 유치해요. 일단 보는 순간 저도 눈물 펑펑이었거든요. 인생은 아름다워 보기 권해요. 그리고 인생은 아름다워와 이어서 인생은 아름다워를 또 보는 거예요. 교수님 <laughs> 뭐예요 이거? 영화 두 편이에요. 동명이에요. 동명. 로베르토 베니니가 만든 인생은 아름다워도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염정아 씨? 유승용 씨가 나온 영화더라고요. 인생은 아름다워. 두 개 다 봐요. 그 두 영화에서 어디다 방점을 찍고 보느냐? 둘 다 다요. 상황이 만만치 않아요. 둘 다 다 현실이 만만치 않아요. 아픔이 너무 많아요. 그 아픔 앞에 여기에 방점 찍어요. 그들이 어떤 태도를 갖느냐. 자식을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죽음 앞에서 자식을 위해서, 그리고 또 자기의 삶을 위해서 그 두 분이 신파가 아니고 그걸 얼마나 아름답게 성숙하게 마무리 짓는가. 사연 주신 분 지금 힘든 거 제가 절절하다는 거 느껴진다 그랬잖아요. 진짜 느껴져요. 그 절절함에 제가 진심으로 드리고 싶은 솔루션, 그 앞에서 나의 태도를 어떻게 가질 것인가, 거기에 초점 맞춰서 보면 조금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힐링하세요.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지. 모두 다 빈손으로 와. 이런 가사를 얘기하신 분이 <laughs> 계세요. 이거 누가 얘기했냐고 물으면 제가 강의 때 보통은 다들 김연자 씨 얘기를 해요. 그건 노래 부른 사람이고요. 네, 이거 니체가 말했거든요. 예, 결국은 그 말의 핵심도 뭐예요? 산다는 것은 그런 거지만 그 안에서 내가 here and now 무엇에 의미를 두고 사느냐, 요 부분이거든요. 지금 아이 둘 양육하는 거 힘들 거예요. 그런데 그 힘든 과정에 의미를 어떻게 부여하느냐에 따라 다르게 온다는 거죠, 시간이. 이 아이들과 보내는 이 시간. 32살, 28살 딸하고 아들 둔 엄마 입장에서는 그 시간이 참 소중했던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간다면 잘해볼 용의가 있어요. 근데 돌아갈 수 없잖아요. 지금 살고 계신 그 자체로, 네, 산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예, 오늘도 힐링하세요. 이쁜 미모의 김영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